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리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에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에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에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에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시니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서희자 부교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평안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에 저희가 늘 저희를 기뻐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며 경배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오늘 또한 주일 아버지에 모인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 장 전도사님에게 오늘간의 강건함으로 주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오늘도 모든 예배를 아버지께 올려드리오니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기를 기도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버텼는데 금요일 저녁부터 예, 목이 간지러운 게 감기로 옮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오늘 멀리 떨어져 계시고요. 어쨌든 <laughs> 어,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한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여러분 단체 카톡방 여러 개 가지고 계신가요? 어, 저도 교회 단체 카톡방, 또 저희 친가, 또 그리고 처가 여러 가지 또 이게 단체 카톡방이 있습니다. 근데 어, 처가에 있는 단체 카톡방에 특별히 저희 그 처남이 어, 방송국에서 일합니다. 피디로 일하는데 엠바고라고 하죠. 언론의 방송에 어, 뉴스가 공개되기 전에 예, 저희 가족은 특별하게 미리 뉴스를 받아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요 근래에 계속해서 이제 카톡이 떠서 보면 좋은 뉴스들이 아니라 대부분의 뉴스들이 사건, 사고인 것을 발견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여러분 영아 살해 얘기 들어보셨죠? 예, 아이를 출산하고 그 아이를 신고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아기였든지 그 아이를 살해해서 유기하는 그러한 뉴스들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선, 선생님을 초등학생이 구타해서 결국에 자살을 하고, 또 고등학생이 선생님을 살해하고, 또 묻지마 대낮에 칼부림, 살해 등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을 보면 정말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나도 비정하고 부정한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아프게 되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일월 달에 있었던 일이었지만 얼마 전에 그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는데 여섯 살짜리 아이가 선생님을 학교에서 총으로 쏴 죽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남자가 학교에 들어가서 거기 있는 학생들 또 선생님들 무차별하게 총격으로 죽이는 그런 여러 가지 뉴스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뉴스를 듣는 우리들, 그 사람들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그런 소식을 들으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런데 그러한 사건, 사고가 너무 자주 발생하고 오랜 기간 동안 그런 뉴스만 듣게 되면 늘상 있는 일이니까 하고 어떻습니까? 대수롭지 생각하지 않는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아, 현 세대가 감정과 감성이 메말라 있다, 혹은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 공감 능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공감 능력이 뭐죠? 영어로는 empathy. 한국말로 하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리는 능력입니다. 근데 여러분 살면서 이 공감 능력이 가장 필요한 때가 언제일까요? 여기 계신 우리 남자분들한테 특별히 여쭤보고 싶습니다. 공감 능력이 언제 가장 필요할까요? 평생 사모님한테 또 아내한테 밥 얻어먹고 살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이 공감 능력이 떨어지면 예, 오래 못 버팁니다. 그래서 특별히 남편분들은 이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뛰어나야 됩니다. 특별히 이 공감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전에 어떤 비디오를 보니까 여자분들이 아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보, 여보, 얘기 들었어? 옆집에 누가 뭐를 했대? 아, 옆집에 누가 뭐를 했대? 라고 한 말을 그대로 반복하면 여자분들이 자신의 말에 공감한다고 생각하셔서 예, 그게 가장 좋은 예, 공감 능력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처럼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어, 그러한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 요즘 세대의 이 감성과 감정이 메마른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오늘 본문에 비디오에서 한번 묵상을 하고 예, 어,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본문에 어, 저희가 시리즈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복이 나옵니다. 복. 그렇죠? 복이 있는 사람이 나오는데 누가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애통이 한국어로 뭘까요? 여러분 애간장 녹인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애, 이런 것이 간입니다. 바로 간, 창자, 그 내장, 우리의 속에 있는 내장이 아프다라고 할 때 애통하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그 애가 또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길, 길 아시죠? 길, 예, 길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mourn, 슬퍼하다, 탄식하다라는 말로 원어인 헬라어, 그리스어로 보면 펜테오 아니면 펜토스라는 단어로 죽음에 이르는 또는 죽음으로 인한 페인, 고통, suffering 등 아주 극심한 고통을 이야기하는 단어가 애통하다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이 단어에서 파생된 영어 단어 중에 path, P A T H 들어보셨죠? 아니면 pathy, path는 길이고 pathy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단어에 연관된 게 sympathy, empathy, apathy, antipathy, 감정에 관련된 말입니다. 이처럼 한국어 또 원어인 헬라어, 영어 모두가 애통하다는 그 말이 우리 사람 마음, 특별히 고통에 관련된 단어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애통하는 자는 감정과 감성이 풍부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 특별히 아픈 마음을 같이 하고 이해하는 사람이고, 결국 그러한 애통하는 자들은 복 있는 자들로 위로를 받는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특별히 여러분, 팔복에서 복할 때 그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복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실체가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로 아유, 자식 복이 있어, 남편 복이 있어, 사업 복이 있어, 재물 복이 있어, 여러 가지 나에게 이득이나 혜택을 줄 수 있는 것들, 바로 그러한 복들을, 세상적인 복을 이야기하지만 오늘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산상수훈에서의 복은 그러한 물질적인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 절부터 십 절에 팔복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어떤 물질적인 걸 이야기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모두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혹은 삶의 양식이나 태도에 관한 것이고 그것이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팔복의 복은 일반적인 복이 아니라 마음이 어떠한가, 바로 마음의 상태가 팔복의 복이고 그런 마음 자체가 복의 근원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병들면 어떻습니까? 만사가 다 귀찮고 먹는 것도 싫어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식음을 전폐한다고 합니다. 곡기를 끊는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죽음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이야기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을, 이 잠언을 누가 썼죠? 바로 솔로몬입니다. 근데 솔로몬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왕성한 강, 강성했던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물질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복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솔로몬은 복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음, 바로 아까 말로 복의 근원처럼 마음을 생명의 근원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마음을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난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가 읽었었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에 관해서 우리가 공부했었을 때 어떻습니까? 여기에는 거 아무것도 염려 안 하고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사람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아주 본을 보이는 가장 표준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간구했었을 때 우리가 보여지는 것, 물질적인 것, 가시적인 것을 준다고 약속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고 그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이처럼 물질은 절대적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물질로는 해결되지 않는 영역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다고 성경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초반에 이야기한 사건, 사고들을 통해서 본 사람들을 보면 그것이 현재 시대만 있었던 일일까요? 특별히 팔복을 이야기하고 오늘 보면 예수님 당시의 세대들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일 장에 이렇게 비유합니다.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귀 있는 자들은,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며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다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사람들이 기쁠 때 기뻐하지도 않고 슬플 때 슬퍼하지도 않는 아주 감성이 메마른 자들이 당시 세대 사람들이라고 예수님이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이 이야기를 들어야 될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맥락이 어떤 맥락에서 이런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구약 세대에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 때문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희생의 제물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먼 지역에서 걸어서 동물을 끌고 성전에 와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무 제물이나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레위기 법전에 나와 있지만 흠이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됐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와 미리 짜고서는 어? 이거 흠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못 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먼 거리에서 그걸 갖고 왔기 때문에 도로 가서 가져올 수도 없고, 가져올지라도 혹시라도 또 흠이 있다라고 하면은 예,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한 상황에 처해, 처해지게 됩니다. 그때 마치 기다린 것처럼 어떤 사람이 흠 있는 동물을 삽니다. 흠 있는 동물을 삽니다 하고 가져온 동물을 아주 싼 값에 사갑니다. 그러면 미리 그것을 짜고 있다가 뒤로 빼돌려서 다른 장사책에 넘겨줘서 아, 이것은 제사장에게 인가받은 증명된 흠이 없는 아주 순결한 짐승입니다 하고 똑같은 것을 속여서 갑절 몇 배의 가격으로 팔아넘기고 거기서 나오는 이득을 바로 그것을 감별하는 사람들, 흠이 있다 없다라는 사람들에게 돈을 줬던 게 그 당시의 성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러한 썩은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은 공짜로 광야에서 물로 세례를 줬고 오실 예수님 단 한 번의 희생의 제사, 영원한 제사로 너희들이 그러한 의미 없는 제사가 아니라 직접 희생의 제물이 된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신다고 그의 앞길을 예비했던 것 여러분 잘 아시죠? 그러한 상황에서 바로 자신들의 먹고 장사치 하는 것들을 뺏어가는 세례 요한을 욕하고 또 예수님, 예수님을 욕하는 그 상황에서 그 세대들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 좀 전에 제가 읽은 바로 그 십일 장 그 본문의 배경입니다. 어떻습니까? 좀 전에 마음에 병들고 무정하고 비정한 이유가 오늘 이 본문에 비교해보면 결국 죄, 원죄, 죄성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물질적인 것, 육적인 것의 욕심 때문에 소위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물질 만능주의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거나 이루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가 무뎌지고, 아니 마음과 눈과 귀를 의도적으로 닫고 그러고 우리가 물질만 추구하며 욕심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무정하고 비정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의 죄성을 위해서 주님이 오셨습니다. 다시 제가 시간의 순서로 정리해드리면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는 희생의 제물을 통한 제사가 꼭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올바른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의 본연의 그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제사가 필요한데, 수없이 많은 제사를 통해서도 사람들이 바뀌지 않는 모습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잠깐 보내시고 그 이후에 예비되어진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 영원한 희생의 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가 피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공감 능력. 이것이 바로 결국 하나님의 공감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 바로 그들의 속성 때문에 서로 무자비하고 무정하고 비정한 마음 때문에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또 여러 가지 범죄들이 일어났을 때 그것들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너희들끼리 알아서 살아가 아니라 그 마음이 찢어지는 애통한 마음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냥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성육신하신 사건이 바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성육신한 예수님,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영원한 희생의 제물이 되셨는데 그 본연의 마음, 회복되어질 우리의 마음, 본이 되어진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사람들을 불쌍히 바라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리고 삼십오 절 후반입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바로 애통하셔서 우리 인간의 그러한 고통에 애통하셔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사람들을 향해서 그 비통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을 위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온전한 하나님이지만 온전한 인간, 인, 인성을 뜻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십자가를 놓고 예수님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인데 삼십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모습으로 우리가 염려하고 고민하는 것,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직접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무정하고 비정한 세대, 다른 말로 죄로 인해 무뎌진 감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보여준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처럼 우리도 그의 참 제자가 되는 것, 똑같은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에 아까 어떻습니까? 마음을 이야기할 때 애, 애통할 때 그 애가 길이라는 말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기서 파생되어진 path, path, empathy, sympathy 할 때 그 path, P A T H가 길, 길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어떻습니까? 결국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것을 따르는 삶, 바로 다른 말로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우리가 그와 함께 죽고 다시 부활해야 우리의 무뎌진 마음, 우리의 무뎌진 감성, 죄성이 회복되어지고 애통하는 마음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팔복이 있는 마태복음 오 장 후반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지금 당장에 내 앞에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고난스럽고 고통스럽고 힘들, 힘들지라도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면 기뻐한다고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여러분, 비정하고 이 무정한 세대가 그 이유가 뭐라겠죠? 마음의 문제입니다. 마음의 문제. 그런데 그 마음의 문제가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는 흠이 없고 온전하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러한 존재였지만, 그러한 영원하고 혼적이고 영적인 동물이, 사람이 하나님과 분리되어져서 육적인 존재, 죽는 존재, 바로 물질에 매몰된 존재가 된 것, 원죄와 자범죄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신 것이 아니라 가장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애통하는 마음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해하기 위해서 육신이 돼서 바로 성육신 하셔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와 화목해서 다시 우리의 태초에 창조하신 그 마음을 회복해서 우리가 애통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본이 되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와 함께 연합해서 그의 마음을 가졌을 때 이 어둡고 탁한 세상, 또 마음이 무뎌진 세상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마음이 무엇입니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날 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이 회복돼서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이 돼서 특별히 비정하고 부정한 이 세대를 향해 함께 애통할 수가 있고, 그럴 때 오늘 본문의 약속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닥칠 수 있는 애통한 일로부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누구로부터입니까? 바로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연약한 인간을 애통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진정한 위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애통하는 자로 살아갈 때 하늘의 위로를 받으며 살아가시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의 마음이 찢어지고 아프고 낙심하고 낭망하고 살아갈 때 하, 나는 홀로 남겨졌구나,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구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싶을 순간이 우리의 삶에 찾아올 때도 있고 또 그것을 겪고 계시는 군우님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럴 때 우리를 그냥 내버려둔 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공감 능력을 통해서 바로 우리와 똑같이 성육신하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을, 주님의 얼굴을 뵙기 전까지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 낙심하고 실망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 순간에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며 끝까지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 성령님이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다시 한번 체험되어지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주님이 일으켜 주셔서 우리 마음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닮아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애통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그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소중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먼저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실 기쁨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살아갈 때 성령님을 통하여 주셔 공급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도록 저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